뭐야? 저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?
구독 받아라.
뭐야? 이거 내가, 아니, 이거 왜 쏴? 아, 제가 테스트 해본 거예요. 테스트, 테스트. 아니, 트입에도 아까 뭐 건드리다가 했는데 뭐 룰렛 같은 거 생겼더라고요. 근데 테스트, 그냥 테스트 해놓은 거예요. 물음표니까 끼 끼. 떼봄이 아무것도 몰라? 떼봄이 <laughs> 그건 참아. 떼봄이는 욕 같은 거 못 나. 고등학교 때 막 처먹으면서 <laughs> 걱정 안 해도 돼. 뭐.
더욱이 그림이라면 아이패드 프로.
아? 아? 아, 텍스트 단가를 100만 원으로 하라고? 개쩔어! 방금 100만 원을 주신 건가요? 1,000원이라고 나오지 않았나? 뭐지? 어떻게 된 거지? 아, 뭐가 패치됐어?
새봄짱 새봄짱 이게 바로 오타쿠 목소리라는.
<laughs> 뭐야? 아니, 뭐야, 저거! 초리스모님 2개월 구독님 감사합니다.
와, 열렸다 열렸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고맙다냐? 뭐, 박하모님도
헛방향.
후쿠 새봄짱.
9개월 구독. 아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
오독오독이라는 크크.
어차피 나 저 세팅을 안 해놔가지고 여기에만 있고 100만 원용인데 이거든?
새봄짱 안녕하세요.
<laughs> 저 목소리 뭐야.
레넴딘.
저거 어떻게 바꿔?
최고다 새봄짱.
<laughs>
새봄짱 후.
어떻게 끈지 모르는데?
오우야 칠우야.
아니 저거, 아니 어떻게 꺼 이거.
이건가 후쿠. 이거 맞냐 새봄짱 영원한 우리의 아이돌 후쿠 서스케 다이스케 후쿠.
<laughs> 정순이잖아. 그거 가면은 매장에서 설명해 주셔야죠. 아, 판다냥이님. 아니 이거 룰렛이 이거 제가 정말 테스트로 해놓은 거예요. 테스트. 아니 이거 테스트로 해본 거라니까. <laughs> 미치겠네 이거. 근데 저걸 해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뭐 윙크하기? 뭐 하지? 뭐 해야 되죠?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이거 뭔데 해달라고? <laughs> 몰라. 나도 그냥 이게 뭐지 싶어갖고 테스트용으로 해본 거야. 근데 아유, 방가님도 자신감을 100점! 아이고, 어서와요. 반갑습니다. 어서와요.
슬롯 뭐야? 그냥 10,000원 꿀꺽 하는 시스템은 아니지.
그래, 이 새끼야! Oh yeah, 유튜브 죄송해요. 아, 슥슥스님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미야용. 고맙습니다. 아니, 이거 룰렛을 바꿔놔야겠네. 마용. 마용. 와, 아, 이래서 다들 룰렛을 하는 건가? 아유, 마용. 마용. 근데 왜 이게 뭔데밖에 안 걸리는 거야? 아이고, 아키아양님. 어우, 뭐야. 테스트 처음으로 나왔어. 테스트는 뭐, 테스트냐? 리액션 없다냐? 없어. 없어요, 없어. 리액션이 없어. 준비한 리액션이 단 하나도 없어. 아이고, 이응이응님. 아, 끼, 끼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퇴라고?